오늘 새벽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가상자산 기업도 전통 금융기관과 동일한 법을 지킨다면 동일한 혜택을 받아야 한다. 간단히 말하면 똑같이 세금 내고 규제받는데 왜 차별하냐는 겁니다. 이 발언은 미국 SEC 위원장의 입장과 맞물립니다. SEC 위원장 폴 애킨스는 가상자산 토큰화는 앞으로 미국 경제 혁신의 최우선 과제다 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. 즉, 이제 SEC도 토큰화를 막는 대신 관리하면서 성장시키겠다는 입장으로 선회한 거예요. 리플 CEO와 SEC 위원장이 같은 날 같은 방향으로 발언을 한 건 상징적인 변화입니다. 그동안 미국 정부가 코인 불법이라는 시각이 강했는데 이제는 가상자산도 제도권 금융처럼 다루겠다는 신호로 읽힙니다. 코인 시장 입장에서는 엄청난 전환점이에요. 특히 리플, 이더리움, 솔라나 등 기관 친화적인 프로젝트들이 장기적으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. 하루 1분 가장 빠른 코인 뉴스 코인속보TV였습니다.